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재명 정부의 최신 에너지 정책 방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추가 경정 예산안을 통해 에너지 정책에 큰 변화를 예고했는데요. 특히 주목할 점은 재생에너지 분야에 대한 과감한 투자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마련한 이번 추경안의 규모는 약 4,956억 원, 그중 재생에너지 관련 예산이 무려 1,118억 원을 차지합니다. 주택과 건물의 태양광 설치 지원부터 차세대 태양전지 개발까지 재생에너지 산업 전반을 아우르는 투자가 이루어질 예정이죠. 특히 흥미로운 점은 윤석열 정부와는 정반대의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건데요. 이번 추경안에는 원전 관련 예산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AI 산업 육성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산업용 AI 솔루션과 의약품 자율제조 시스템 개발에 150억 원이 새롭게 투입됩니다. 이는 이재명 대통령의 AI 100조 투자 공약과도 맥을 같이 하고 있죠. 여러분은 이런 정책 변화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